오늘 레위기 23장 1절에서 4절, 8절 말씀을 가지고 절기를 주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절기를 주신 이유입니다. 네, 어제가 설 명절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친척들 좀 만나셨습니까? 네, 그러면 어떻게 고스톱 좀 치셨나요? 네, 뭐 윷놀이는 또 어떻게 하셨습니까? 네, 윷놀이를 명절 되면은 가끔씩 하게 되는데요. 이 윷놀이를 하면서 이 윷놀이라는 게 이 우리 인생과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과 같다라고는 말을 못하겠지만 이 윷놀이가 우리의 인생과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 윷놀이를 하면은 우리가 윷을 던집니다. 그렇죠? 윷을 던지는 거는 순전히 뭐죠? 거의 제비를 뽑는 것과 같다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완전히 우리의 손을 벗어난 것입니다. 던졌을 때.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는 뭐가 나오느냐는 완전히 그냥 세상의 말로 운에 달려 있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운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윷놀이가 마냥 운에만 달려 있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이 말을 두 개나 세 개씩 놓고 이제는 각 팀별로 이렇게 했을 때는 그 말을 이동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냐면은 나름대로 작전을 세우고 머리를 쓰는 거라는 것입니다. 맨 처음에 개가 나왔어요. 그런 다음에 도가 나오면은 달 거예요, 갈 거예요. 이렇게 머리를 막 쓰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윷을 할 때는 운도 있고 우리의 최선을 다하는 모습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기기 위해서 말이죠. 이게 우리의 인생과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인생이라고 하지만 우리에게도 우리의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 말을 어떻게 놓느냐에 하는 그런 최선을 우리가 다해야 하는 그것이 우리의 몫이라는 것을 볼 때 우리의 인생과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 던져가지고 개가 나왔어요. 그런데 상대팀에서 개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먹혀버리잖아요. 그럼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상대팀에서 걸이 나오면 다행히 피해가는 거잖아요. 이거는 또 전적으로 어디에 달려 있어요? 예, 우리의 손을 떠난 하늘에 달려 있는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윷놀이가 인생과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우리의 인생에서 어떤 분은 도같이 처음에는 그냥 느리게 가고 어떤 분은 모가 막 연속으로 나와서 막 두 모, 세 모가 나와가지고 앞서 가는데 처음에 도 나왔던 분이 그 다음 백도가 나와버렸네. 그러니까 바로 한다면 바로 이기는 수도 있더라 이겁니다.
그리고 또 열심히 가다가도 잡히는 경우도 있고, 또 엎였어요. 그래서 잘 가다가도 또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경우도 있고. 이러한 이 윷판, 이 윷놀이의 그것이 어쩌면 우리의 인생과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절기를 주신 이유도 이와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본문 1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면 좋겠는데요. 우리 23장 1절과 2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가 공포하여 성회를 삼을 여호와의 절기는 이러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시는 절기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서는 질서의 하나님이심을 볼 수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에게 들으라고 하늘에서 소리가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도자로 세운 모세를 불러다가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는 하나님께서 존중해 주시며 또 하나님께서 그 질서를 따라 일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천국의 모형이라고도 할 수 있는 우리 교회에도 질서가 다 있어요. 그 질서를 따라서 우리가 가는 것은 하나님의 세우신 그 질서를 존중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절기라는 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절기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에도 절기가 있죠. 우리나라는 절기가 몇 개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24개가 있어요. 왜 24개인지 아시나요? 네, 찾아보니까 우리나라에 4계절이 있잖아요. 계절별로 6개 해가지고 6, 4, 24, 24 절기라고 합니다. 이 절기의 유래는 역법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이 중국의 역법에서 나왔는데 그 기원도 약 2000여 년이 넘는 기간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꽤 오랜 기간이 이 오랜 역사 속에 있어 왔던 것이 절기입니다. 그리고 이 역법의 절기가 우리나라에 도입된 건 조선시대라고 해요. 그런데 왜 조선시대에 도입을 했느냐? 네, 다 아시다시피 조선에서 권장했던 사업이 뭐냐면 농업이었죠, 농업. 그래서 그 농업에 그것을 위해서 절기를 도입하여서 이 절기가 우리나라에 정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 절기라는 것이 이 나라의 국익을 위해서 뭐 이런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에서는 이 절기가 이 농업이었냐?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보았듯이 이 절기는 순전히 인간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절기는. 그래서 오늘 소개되는 절기는 안식일을 포함하여 총 8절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안식일이 첫 번째 나오고요. 그 다음에 유월절, 그 다음에 무교절, 그 다음에 초실절, 그 다음에 칠칠절, 나팔절, 그리고 대속죄일, 초막절 이렇게 해서 8개의 절기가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이것을 주신 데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유가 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고 또 오늘을 사는 우리가 읽을 수 있도록 이 성경에 담아 주셨겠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이 7절기 또 안식일을 포함해서 이 8절기는 하나님께서 제정해 주신 절기이고 그 절기의 본질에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 안에 들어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 2절 읽었는데 우리가 거기 보면 성회를 삼을 여호와의 절기는 이러하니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거기서 여호와의 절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절기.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절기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그 절기는 하나님께서 주셨고 그 모든 절기들이 누구 거다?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 주님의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이니라. 성회라. 너희는 무슨 일이든지 하지 말라. 이는 너희 거하는 각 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아멘. 그래서 이 절기들을 쭉 나열해 주시는데 가장 먼저 온 것이 뭐냐면 안식일이에요. 바로 오늘 우리가 지키는 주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일을 뭐라고 하느냐라고 하시니 바로 안식일이다라고 하시면서 이 안식일은 여기 하반절에 보면 여호와의 안식일이다라고 말씀입니다. 여기서도 소유권을 분명히 하고 있어요. 누구 거라고요? 안식일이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나의 절기들, 나의 안식일들이라면서 자신의 그 소유권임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안식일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면은 안식일에 소속된 시간들은 다 누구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식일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는 이 안식일을 내 맘대로 할 수가 네, 없다는 것이죠. 왜? 내게 아니니까. 내게 아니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은 우리 게 아니에요. 주님의 것입니다. 근데 주님의 안식일인데 주님께서 뭐라 그러셨냐면 2절에도 그렇고 3절에도 그렇고 성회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성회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거룩한 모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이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는 그 날에, 하나님의 소유된 날에 하나님께서 모이라고 했으니 모여야 되겠습니까? 안 모여야 되겠습니까? 네, 모여야 되겠죠. 그래서 모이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을 우리에게 주심으로써 우리는 이 날이 하나님의 것이며 또한 이 날이 모이는 것임을 늘 생각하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가 1, 2, 3부 때 예배 시간에 들었잖아요. 우선순위를 우리가 분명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것들은 다 뭐예요? 네, 패스 어웨이 영어로 하시면서 다 지나갈 것들이라고 말씀하신 거 기억나시죠? 다 지나갈 것들이에요. 우리의 육체도 마찬가지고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마치 우리 이 주일이 또 이 시간들이 나를 위한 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진 않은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날임에도 불구하고 이 날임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셨음에도 마치 나의 휴식, 나의 안식, 내 시간이라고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죠? 이 날을 나의 유익을 위해서 쓰려고 하는 그러한 시도들이라든지 그러한 일들이 실제적으로 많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늘 이 주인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늘 생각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날은 내 날이 아니야. 그러니까 내 날이 아니기 때문에 내 중심대로 살아서 안 되는 시간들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절기를 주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관계. 그래서 그 날이 누구의 것임을 기억하며 또 하나님 아버지와 관계를 회복하는 그 일에 우리가 중심을 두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르신, 그래서 이 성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회라는 것도 우리말로는 거룩한 모임이지만 사실 이 원어적으로 들어가면은 그 성회라는 것의 이 회가 이 부르심이라는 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모임이라는 거예요. 부르신 모임. 그래서 이 소집의 주체도 누군 거예요? 소집의 주체도 하나님 아버지시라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을 안식일, 주일에 모이라라고 명하셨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이날은 나의 날이니까, 심지어 믿는 사람들까지도, 그래서 나는 밭을 샀으니 밭을 보러 가야겠다. 나는 또 포도원에 수확이 오늘 했으니까 그 수확을 따러 가야겠다. 뭐 아니면은 뭘 해야겠다 하면서 다 자기를 위해서 그 시간을 쓰고 또 그 모임에 응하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가고는 있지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참 슬퍼하실 것 같아요. 나의 날인데 나의 날이라는 인식도 없고 존중도 없고 그런 건 하나도 없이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는 자녀들을 보면서 말이죠. 여러분들도 다 나름대로의 소유가 다 있지 않습니까? 소유가 다 있어요. 자기의 아끼는 소유들이 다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신의 소유, 예를 들어서 우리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가 있는데 자동차를 남에게 빌려준다고 할 때 그 빌려간 사람이 막 마음대로 쓰면은 굉장히 안 좋아요. 또 우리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명품 백을 다른 사람들한테 빌려줬는데 막 그걸 질질 끌고 다니고 막 비 이렇게 온데 이거 쓰고 다니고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굉장히 기분이 나쁠 거란 말이죠. 예. 마치 그러한 것을 우리 믿는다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고 있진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날이고 하나님의 시간이고 하나님께서 소집하셨는데 그것을 다 깡그리 무시해버리고 마치 내 것인 마냥 그렇게 사용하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절기들을 주시면서 그렇게 무슨 일이든지 하지 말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무슨 일을 하든지 하지 말라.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면은 무슨 뜻이 있어서 그러지 않으셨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우리는 어디서 찾아볼 수 있어요? 만나 사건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6일째 되는 날 하나님께서는 두 배로 만나를 거두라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두 배로 거뒀을 때 그 다음 날 안식일 때는 그것이 썩지도 아니하고 하나도 망가지지 아니하였다라고 합니다. 근데 평일날에 두 배를 거두면 어떻게 돼요? 다 못 쓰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라는 거겠죠. 책임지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고 하시는 건 내가 책임지겠으니 너희들은 내 명령에 순종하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안식일날, 그러니까 주일날 여러분들이 열심히 그냥 돈을 버는 일에 애를 많이 썼어요. 그리고 또 사업 위에 사업에 몰두하느라고 안식일을 해도 평일과 같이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러다가 망했어요. 그럼 누구를 탓하겠습니까? 만약에 안식일이라도 철저히, 그러니까 주일이라도 철저히 지키면 하나님께 항의할 거라도 있죠. 하나님 철저히 지켰는데 이게 뭡니까? 그런데 안식일 하나도 안 지키고 그냥 망해버렸다. 그러면은 이 책임을 누구한테 돌릴 거란 말이에요. 본인이 하나님의 명령도 무시하고 그냥 자기 뜻대로 사용해버렸는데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안식일뿐만 아니라 안식년, 그리고 또 모든 이 앞으로에 나오는 이 절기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모이라 그러고 안식년 때는 그 땅을 쉬게 하라고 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레위기 25장 20절에서 21절에 보면은 그 말을 듣고 안식년을 지키라, 그날에는 아무것도 하지 말라라는 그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 그러면은 내년도 수확은 어떡하지? 라는 그 생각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혹 너희 말이 우리가 만일 제7년에 심지도 못하고 그 산물을 거두지도 못하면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내가 명하여 제6년에 내 복을 너희에게 내리리니 그 소출이 3년 쓰기에 족하게 할지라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셔놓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쉬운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너희는 씨를 뿌리지도 않고 심을 것을 거두어 들이지도 않는다면 일곱째 해에는 무엇을 먹고 삽니까? 라고 물을 것이다. 내가 여섯째 해에는 너희에게 큰 복을 주리니 그 해의 땅에서는 3년 동안 먹을 작물이 나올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레위기 25장 6절에 보면은 땅이 쉬는 해에는 땅이 너희에게 먹을 것을 낼 것이다 라고 했어요. 심지도 않았는데 또 먹을 것을 내준다라고 또 말씀을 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34장에 보면은 절기들을 지킬 때 이제 이 절기들이 큰 절기가 세 개가 있잖아요. 유월절, 그다음 칠칠절, 그다음에 초막절. 그럴 때는 모두가 중앙성소로, 모든 남자들은 중앙성소 예루살렘으로 모여야 했습니다. 그래서 1년에 세 번 말이죠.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우리가 남자들이 다 집을 비우고 일터를 비우고 다 중앙성소로 예루살렘으로 모인다면 만약에 적군이 쳐들어오면 어떡하지? 또 일을 할 수가 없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내가 열방을 너의 앞에서 쫓아내고 너의 지경을 넓히리니 너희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보이러 올라올 때 아무 사람도 너의 땅을 탐내어 엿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집 비우고 가면, 일터 비우고 가면 쳐들어오면 우리 다 망하는 거 아니야? 아니면 소출이 없어질 텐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는 것은, 그것은 어리석은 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남자들이 모두 다 빠져나가서 예루살렘에 모여서 절기를 지킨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삶을 누구에게 맡기는 게 가장 복된 겁니까? 내 자신에게 우리의 삶을 맡기는 게 복된 일일까요? 아니면 주님께 맡겨드리는 게 복된 일일까요? 근데 우리는 너무나도 우리의 삶을 내가 주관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 순종도 내가 판단해가지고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의 말씀이라 하더라도 이러면은 또 말씀에 순종을 안 해요. 그런 다음에 결국 일어나는 거는 후회와 또한 탄식뿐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일, 설 중간에 이렇게 주일이 들어있는 이 주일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에 계신 분들은 다 우리 주님 앞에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우리 주님께 이 자리에 모였고 이 날을 주님께 주님의 것임을 알아 드리고 있습니다. 훌륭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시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주일, 안식일, 주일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의 주인, 우리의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의 것임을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고 그것을 지키는 사람들 말이죠. 그리고 또 물질에 있어서 이 십일조는 이 모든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의 것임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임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또 우리가 이 시간을 드리는 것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주변에 보시는 것 보시지 않았습니까? 주일을 잘 지켜도 성공할 사람은 성공해요. 그러나 주일을 잘 안 지켜도 망하는 사람은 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될 놈 되리고 안 될 놈 안 될 놈이에요. 근데 그것은 뭐예요? 마치 육과 같은 것 같아요. 던졌지만 그것이 뭐가 나오게 하시는 분도 주님이시고 또 반면에 많이 갔으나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 아버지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진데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겠습니까? 주님 앞에 드리는 삶을 살아가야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우리의 삶도 주님의 것임을 기억하며 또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는 이 주일도 우리 주님께서 주님의 날이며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 모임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언제나 주인이 우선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